손질 싹 해가지고요. 한 팩에 지금 2마리씩 담아드렸는데 방송에서 함께 하시면 오늘 요 4마리까지 더해서 22팩이 가는 거고요.
네. 네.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근희 씨.
손질 오징어. 주부님들 입장에서는요, 반건조 오징어도 좋지만 이왕이면 더욱더 편리하게 손질까지 하면 좋다 하실 텐데 지금 손질 오징어도 무려 3팩, 한 팩당 한 마리 분량이라고 하니까 주부님들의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 싶어요.
예. 네. 200g씩 담아드렸어요. 다리며 지금 몸통이요. 굉장히 통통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잠깐만요, 박근희 씨.
예. 아니요, 요 상태에서 딱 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잠깐만.
예.
요거 지금 이게 두툼해가지고 사실은 조금 더 구워주셔야 되는데 요 상태로 해서요. 제가 한 번만 뒤집어 드릴게요. 이렇게 한 번 더 뒤집어가지고 요렇게 여기다가 한번 부어주세요.
네, 여기에 그 맛있다는 허니버터, 예, 제대로 뿌려서 드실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오징어가 진짜 야, 오늘따라 요 대사이즈의 국내산 오징어가 더 맛있게 느껴지는데요. 자, 고객님, 요렇게 하시면 우리가 이제 어디 카페 가거나 시원한 음료 한 잔 드시러 이제 가시면 이게 진짜 비싸잖아요.
네.
한 접시에 뭐 한 10,000원 이상 하시잖아요.
네.
근데 요거를 집에서 드시는 건데 요거 이제 불 좀 끄고요.
예.
미리 해놓은 거 좀 보여드릴게요. 진짜 요거 버터 향이 고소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꿀까지 싹 바르니까 반짝반짝하지요. 요거. 집에서 그냥 애들 영양간식으로도 너무 좋고 아빠들, 엄마들 주말에 이제 집에 모였을 때 그때 이제 손님들 오셨을 때도 너무 좋고요.
예.
그냥 시원한 이제 음료, 보리 음료 한 잔 하시면서 일주일 동안 있었던 얘기 온 가족이 모여서 할 때 그럴 때 너무 좋은 거죠.
예. 어우, 두께 한번 보세요. 두툼하면서도 한번 드셔보세요.
네. 야, 요거 진짜 맛있겠죠.
아니, 아무리 몸에 좋다 하더라도 맛있어야 되는데 오징어는 심지어 뭐 좀 전에도 말씀하셨다시피 타우린이 풍부합니다.
네.
영양이 듬뿍 들어있다 보니까 저도 이 시간에 조금 체력이 지칠 때거든요.
와, 이거 좋은데요?
요럴 때 타우린 음료 많이 찾는데 이왕이면 자연에서 온 오징어로.
네. 자, 이렇게 해서 드시고, 자, 너무 맛있겠다, 이거.
요즘에 뭐 탕수육 소스 해가지고 마트나 뭐 백화점 가면 요렇게 구매 많이 하실 텐데 요 상태에서 쫙 그야말로 야, 이게 오징어 하나만 샀을 뿐인데 우리 집 밥 반찬이 달라지는 거예요.
부어주세요. 소스만. 네. 오, 먹음직스럽겠다. 네. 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분위기가 정말 달리 연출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배달 음식 이제 그 시키면은 탕수육이 사실 양이 안에 고기가 뭐 얼마나 들었는지 그것도 잘 모르시고 하는데 또 몸에 좋은 오징어로 해가지고요.
예. 드셔보세요. 예. 예. 야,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내가 내 눈으로 직접 보면서 튀기다 보니까 얼마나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거였어요.
오, 오징어 보이시죠?
예.
진짜 이거 통통하게 씹는 식감도 너무 좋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요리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튀김을 하셔도 좋고 탕수를 하셔도 좋고 아니면 볶음을 하셔도 좋고요.
맛있다. 네.
와, 오늘은 오징어로 뭐를 해 먹을까 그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